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그 양봉교육 2탄 그거에 의해서 보충 설명을 해드리려고 오늘 다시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 회원 한 분이 계산에 사신 분이 그 약 회사로 전부 다 연락을 해봤대요. 근데 회사에서 두 군데 연락했으니까 전부 다 발췌하겠다고 그래요. 그 사람들이 진짜 말을 했는가 안 했는가는 모르지만 우리 회원님 말씀 들으면 발치락한다면 그 사람들을 약장사할 자격이 안 됩니다. 그렇게 갖다가 약을 갖다가 우리 보조사업을 해서 팔아먹고 발치를 하느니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중국 산서성에 산서성 산시성 그럽니다. 약 만드는 공장을 두 번을 견학을 갔습니다. 그리고 내가 궁금한 사항을 공장장한테 직접 같이 대화하면서 물어보고 모든 약을 어떻게 사용한 것인가, 또 어느 때 사용한 것이 가장 좋은가, 그거를 직접 중국에 가서 물어봤던 사람입니다. 만드는 공장에서. 우리나라 지금 현재 스텝제 나온 데가 다 산시성에서 나옵니다. 왕스도 거기다 의뢰해가지고 우리 한국 시장에 맞게끔 도곡에 만들면 반품시켜불고 그런 현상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참 밴드에 문자 보니까 우리 계산의 나홍수씨 그분이 두 군데 전화를 했더니 발치라 한다. 정말 어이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응애 피해에 또 특히 중국 가시응애에 이렇게 피해를 보고 버릇했던 겁니다. 그 사람들은 팔아먹으면 끝나요. 저도 장사꾼입니다. 우리 양봉자재 모든 장사꾼이 한번 파면 끝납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마음에 들어서 샀으니까 나한테 욕하지 마라. 내 것이 최고다. 그 다음부터 어떤 장갑도 지 것은 벌침이 안 들어간다 하고 놈 것은 벌침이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렇게 장갑 안 만듭니다. 참 보면 요즘에 보면 자기 것이 최고예요. 팔면 끝나요. 책임을 질 줄 알아요, 장사꾼들은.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요, 가서 무엇이 하자됐다면 바로 제품 뭐 사진만 한번 찍어줘서 보내주세요 가지고 다시 보내드려요.
그리고 내가 거짓말했으면 물건 회수합니다. 마음에 어쩐다고 불만 있으면 바로 반품하세요. 그래요, 저는. 참 우리 약장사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왕스 그런 거 판든 않았는데 저도 친환경 연막제 방제해요. 말만 했어요. 재판도 했어요. 그래갖고 재판해갖고 그 사람이 원고가 저한테 돈 물어줬어요. 그리고 저한테 사기꾼이라고. 어떻게 사람이 마시고 응애를 잡느냐. 그건 사기꾼이다. 그래가지고 경찰에 고발했어요. 형사 입회하에. 그러면 내가 마시고 당신이 어느 벌통에다가 약을 할까요? 자, 그분이 지정한 5통에다가 시트지 다 깔고 형사 보는 데서 직접 연막하고 응애 잡아줘서 보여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잖아요. 여기는 생물이에요. 말로 해서 싸운 것 아닙니다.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야 됩니다. 저도 장사하면서 여러 가지 수난을 겪어봤지만은 법적 대응도 해보고 하다못해 고발도 당해가지고 저 공주경찰서 가서 조서도 받아보고 다 무혐의예요. 제가 잘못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장사를 하려면 진실하게 해야 됩니다. 이건 생물이에요. 잘못하면 진짜 망치는 겁니다. 한해 농사. 제가 이제 한번 봐드릴게요. 이제 회원님들 이해하시라고 봐드릴게요. 자, 여기 스트립제입니다. 자, 발치락 했을 때, 자, 벌통속에다 삽입을 했어요. 자, 이거 놔둡니다. 이거 벌통속이 지금 난 밑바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발치면 밖으로 나가서 일하는 애들은 외압봉들입니다. 그럼 안에는 내역봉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50대 50으로 합시다. 외압봉 50%, 내역봉 50%. 자, 그러면 발치락 한다면 밖에 나간 외역봉들만 자기 몸에 응애가 없는 겁니다. 안에 있는 내역봉들은 밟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놈 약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어디가 있어요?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소문에 넣으려면 이 약이 그랬잖아요. 30% 약 30%가 같이 동시에 휘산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받으면 밟고 다녔노. 그럼 안에 있는 절반은 응애 처리가 되고 절반은 안 돼요. 회원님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 말이 틀리는가.
그거 그놈들이 15일 지나서 나가서 이제 외역봉이 되는 거예요. 내역봉이 외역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밑바닥 한다고 하면 30%밖에 안 있는데 밑에는 안 밟고 다니니까 약효과가 전부 30%가 아닙니다. 동시에 휘산했을 때 30% 효과를 보통 통안의 그 공간을 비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봐보세요. 자, 휘산이 됐든 발치가 됐든 이렇게 밑에다 깔아놓으면 우개치만 되는 거예요. 약해요, 약효가. 그래서 소문에 넣으려면 정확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소문에 넣으려면 45도 각도로 이렇게 넣어주라게 됐어요. 45도로. 근데 소문에 45도가 들어갑니까? 자, 우리가 젓가락이나 스프링이나 찡겨서 넣는다 해요. 다시 엎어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나중에 되집어 준다고? 약효를. 그걸 그래서 그 내성의 원인입니다. 자, 한번 봐드릴게요. 잠시. 자, 설명서가 있습니다. 뒤편에 보면. 이거는 홍사방 만푸입니다. 예? 홍사방 만푸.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보면 잘라서, 어? 잘라서 넣어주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뒤쪽에 보면요. 내가 어저께 말했죠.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자, 약에가 이렇게 넣는다고 썰어서 우게 넣는다고 끼워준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게상편을 내라고 반드시 찡겨주게 돼 있어요. 복내에 걸어준다. 걸기입니다. 걸기. 이게 소비 사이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소문에 넣기를 한다면 벌 소비가 많은 쪽으로 대략 45도 각도로 소문으로부터 넣어주면 된다 그랬어요. 45도 각도. 발치가 아닙니다. 휘산입니다. 휘산에 의해서 45도 각도를 넣어주는 거예요. 응? 뒤가 있잖아요. 홍사방 만푸 이렇게 봐세요. 복내에 걸기. 그 다음에 소문에 넣기. 소문에는 깔아준 것이 아니라 휘산이 아니기 때문에 45도 각도로 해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판매하는 회사 약이 들었으면 나한테 오세요. 같이 해보게. 회원들이 말하면 뭐 발치라니, 그건 말도 안 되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약 사용할 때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벌통 밖으로 소문 사이로 지금 이거는 가시응애가 아니라 바로왕애입니다. 이렇게 약을 넣어서 저렇게 튀어나와요. 많아. 얼마나 많았으면 이렇게 튀어나올까요? 응? 지금 또 하나 약 쓰는 거 말씀드릴게요. 지금 옥살산 훈증한다고 하죠. 지금 범법 겨울 때 한다고 그래요. 옥살산 훈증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소물에다 넣잖아요. 전에는 그 인두식으로 된 것을 갖다가 깊이 넣습니다. 그리고 소문을 물수건을 해가지고 다 막아줍니다. 왜 그럴까요? 자, 제가 그 우개 벌통 뚜껑을 열는 놈을 한번 확인해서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비 없는, 예를 들어서 여짝에다가 소문에다가 연막을 했을 때는 보면 갑자기 연기가 그냥 동시에 나가니까 안에 동시에 찹니다. 근데 옥살산 훈증을 했을 때 그 입구가 차라리 여기까지 온 것이 맞아요. 여기서 싸준 것이 맞는데 지금 현재 보면 여기다 살살살 연기를 품어요. 옥살산 연기를 품다 보면 냄새가 날 것 아닙니까? 그러면 벌들이 날개짓을 해요. 바람을 일으켜요. 여기까지 가기가 잘 안 갑니다. 이렇게 옥살산 훈증기 만드신 분들, 자, 될 수 있으면 그 연기 나오는 대를 여기 깊이 누르게끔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서 냄새 나는 거 핑기면 여기 있는 놈도 냄새가 가면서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전체적으로 퍼지기가 힘들어요. 한 2분, 3분 넣어도 날개짓을 합니다. 아까 제가 그거 봤지요. 그럴 때 보면 가시응애 같은 거 튀어나온 거 제가 봤습니다. 소문에. 그리고 냄새가 죽으면 다시 들어가요. 그런 것도 봤습니다. 그러니까 옥살산은 지금 할 때 아닙니다. 예. 옥살산을 하면 산란에 중단돼요. 지금은 바로 화분떡 주고 산란을 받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습니까? 또 개미산. 지금 온도에 안 맞습니다. 개미산 쓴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안 맞아요. 스트립제. 자, 여기다 찡기면 또 한 분이 또 이야기해요. 고령에 계신 분이. 자, 비누가 씌워졌는데 스트립제 넣으면 습기 차가지고 동시 휘산해서 죽지 않느냐. 비누를 써있어도 스트립제 넣어도 아무 괜찮아요. 그러나 처음에 범퍼 깨울 때는 안 넣는 것이 좋습니다. 밑바닥에 그냥 넣어가지고 그가 습기가 차고 물기가 있을 때 물기가 안 되는 그 약 위에 예를 들어서 벌통 바닥에 딱 있어가지고요. 약이 여우기에 물기가 묻었을 때 갑자기 휘산이 옵니다. 그래서 그때 벌들이 동시에 죽어버려요. 몇 분 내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사용 방법은 왕스는 보통이 될 때 45도 각도를 넣든가, 휘산이기 때문에 발치 아닙니다. 휘산이기 때문에 45도를 넣든가, 그러면 보통 4개 잘라서 하나 둘 어디를 갔어요? 네 군데 넣든가, 방금 화면이 잘못됐어요. 4개 넣든가. 그러면 4등분 하기 힘들면 2등분 해가지고 가운데 뒤쪽 하나 앞쪽 하나 찡겨도 됩니다. 모든 것을 이제는 우리 초보가 됐든 고수님이 됐든 40년 벌 키운 사람이나 50년 벌 키운 사람들이나 밑에다가 발친지 않고 지금까지 한 몇 프로는 많을 겁니다. 그래서 40년 키운 사람도 응애피해서 벌을 죽이는 거예요. 우리나라 그 발치란 스트립제가 발치란 하는 회사 어느 회사인가는 모르겠지만은 두 군데 전화했다고 그래요. 계산에 나홍수 씨가. 그리고 나한테 질문이 두 개 갔어요. 여기다 찍는데 비누를 씌우면 안 되지 않느냐. 비누를 쓸 때 왕 썼을 때는 괜찮습니다. 아까 말씀한 대로 여기에 물기가 말랐을 때, 물기가 바닥에 깔아가지고 물기가 흥등이 젖었을 때 현상이 일어납니다. 갑자기 그냥 폭탄 터질 때 그냥 퍽 약초가 그냥 터져버려요. 그래서 벌이 10분 내에 다 죽어버려요. 응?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바닥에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옥사산은 사용하면 산란이 안 씁니다. 좀 저하돼요. 늦게 산란하고. 근데 범벌 깨울 때는 우리가 산란을 밖에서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좀 개미산에는 또 온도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저도 유기농 연막제 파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연막을 하든 제일 가장 좋은 것이 어제 말한 대로 속산만 분무가 가장 좋더라. 내가 저 옛날에 그 약 개발할 때 이것저것 전부 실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 스트립제 정립합시다. 그러면 내 말을 못 믿는다면 자 일단 바닥에 넣든가 한 몇 통만 우기다 꽂아갖고 한번 해보세요. 벌은 절대 안 죽으니까.
그리고 전에 보면 뭐 상급만패 넣을 때 뭐 보면 우기다 넣든가 밑에다 넣든가 보면 벌들이 막 죽어서 나와요. 그거는 이미 응애피에 얼병든 거예요. 그거는 죽어도 괜찮아요. 근데 이 휘산인데 하루쯤 몰래갖고 넣어라. 그건 말 안 되잖아요. 전에는 약들이 좀 상당히 그 정부에서 규제를 안 할 때는 상당히 그 독한 약을 스트립 때 나왔어요. 그러나 우리나라에 그 수입된 약들은 전부 30%밖에 안 됩니다. 30mg 밖에 안 돼요. 약효가. 그러니까 그 점을 아시고 잘만 사용하면 성공하고, 우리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약도 약사가 처방한 대로 때때 잘 먹어야지 몸이 낫는 것이지, 지 마음대로 그냥 약을 막 더 용량을 높여서 뭐든 막 해봐요. 내 몸만 상해요. 근데 우리나라 그 약 파시는 분들이 어떤 약사도 아니고, 여기 왕스 같은 것은 약사가 관리를 합니다. 원래 판매하는데 약사를 두게 돼 있어요. 그런 놈의 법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수의사 뭐 처방전이 있어야 뭐 약을 산다고 앞으로 뭐 그런다고 그러는데, 직접 벌을 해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저는 10여 년 넘게 계속 약 가지고 실험도 해보고 별거 다 해봤어요. 중국 가면 또 새로운 곳 있으면 갖고 와서 한번 해봐요. 저도. 저는 뭐 스트립제나 속살만 그거 판매하는 사람 안 팝니다. 저는. 혹시 어디 가서 갖고 들어가면 우리 회원님들이 뭐 여친 다음에 그러면 이거 한번 쓰시고 공짜로 줬으면 좋지. 판매는 해본 일이 없습니다. 왕스 정부에서 나온 거 다 줍니다. 작년에 울산인가 거짝 회원이 필요하다기로 다 줬더니 저한테 10만원짜리 상품권 하나 보내왔더라고요. 이제 정립 좀 합시다. 그러면 영 못 믿겠으면 발치나간 사람들은 올 3월달에 지금 이제 벌 키워야 되니까, 자, 꿀 따고 그때 한번 실험 한번 해보세요. 응애가 많을 때. 자, 밑에도 넣어보고 여기도 찡겨보세요. 자, 찡기실 때는 4등분해서 정상이고, 그래도 못 된다면 2등분해서 앞뒤로만 해줘도 성공입니다. 이거로 좀 정립해서 우리 모든 양봉인들이 우리 스트립제에서 잘 사용해서 응애 피해 없이 벌 잘 키우기를 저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여기 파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회원님들 잘 들으셨죠? 건강하십시오. 제가 하나의 그 강의하면서 질문사항이 있으면 바로 보충을 해서 더 설명해 드릴게요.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